정말 감사합니다.
네, 자유 포즈들 자유롭게 좀 해주세요.
네, 자유 포즈, 예쁜 포즈. 정면. 그리고 왼쪽. 오른쪽.
오른쪽. 위에도.
위에도 한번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뒤도요.
네.
옷 자랑하려고 그러는 거야.
아래.
뭐야? <laughs> 뒤도 해야 돼요.
네.
뒤도 보시고.
네, 아무튼. 네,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이제 또 우리 마무리를 해야 되잖아요.
맞아요. 오늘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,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10년 동안 여러분이 보내주신 사랑과 응원 덕분에 베어 더 뮤지컬이 지금 이렇게 지금까지 무대에서 빛날 수 있었습니다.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동료 배우들, 그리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베어 더 뮤지컬을 위해 노력해주신 모든 스태프분들, 그리고 연출님, 그리고 음악 감독님과 우리 또 더원 밴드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실까요?
더원 밴드 연주자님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 자, 포토타임은 끝났습니다. 이제 핸드폰을 내려놓으시고 큰 박수 한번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부탁드립니다.